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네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필요 충분 조건. 만약 기독교를 종교라 불러야 한다면 사랑의 종교라 하겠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말씀하신 강령에 근거합니다. 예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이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익히 알려진 것처럼 여기서 하나님 사랑은 신명기 육 장에 근거하고 이웃 사랑은 레위기 십구 장에 근거합니다. 이로써 기독교가 말하는 온전한 사랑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며 이 둘은 나눌 수 없고 오직 필요 충분 조건으로서만 존재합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무엇이 먼저입니까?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이 첫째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기독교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읽어보면 예수께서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으로 하나님 사랑을 언급하셨지만 이어서 무게를 담아 둘째도 그와 같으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 언급되어 있죠. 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원어로 보면 둘째와 그것, 즉 첫째는 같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달리 해석하면 첫째와 둘째를 나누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둘을 나누는 순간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은 결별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오늘의 본문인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나오는 금지 명령을 이렇게 바꾸어 읽어보십시오. 십오 절을 불의한 마음을 품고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것입니까? 십육 절을 이익을 얻고자 사람을 비방하고 이웃에 해를 끼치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것입니까? 십칠 절을 형제를 향한 미움을 마음에 담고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것입니까? 십팔 절을 원수를 향해 앙심을 품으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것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무엇이 먼저입니까? 예수께서는 둘을 나누지 말라고 대답하십니다. 둘은 아직 필요 충분 조건으로서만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내 삶에 드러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어떠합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삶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얼마나 드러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구하면서도 이웃을 향한 따뜻한 시선을 거두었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하면서도 이웃을 향한 마음이 변했습니다. 조건 없는 하나님 사랑에 감격하면서도 이웃을 향해 조건을 따졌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